자, 저는 지금 왔는데요. 천재 가수 황영웅 좋은 날 좋은 곳에서 함께 영원히. 이야, 여기에도 천재 가수 황영웅 있고요. 여기 천재 가수 황영웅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 함께 해요도 있고요. 이야, 여기 전부 황영웅 버스네. 이거 wrapping 버스예요. 천재 가수 황영웅 좋은 날 좋은 곳에서 함께 해요 영원히. 짜잔. 자, 그러면은 쭉 가볼게요. 아, wrapping 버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저기 보면요. 예, 전부예요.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주차장이 좁아서 황영웅 함께 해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영웅 청주 콘서트. 네, 쭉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짜잔. 자, 네, 여기고. 안녕하세요. 네, 황영웅. 저희가 바로 청주 서구문화체육관입니다. 아, 지금 이제 보면은 저기는 서울 남부팀이고 여기 회원가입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회원가입이구나. 파라다이스. 서울 남부 여기 뽀로로 아니구나. 보라돌이구나. 네. 그리고 여기 쭉 오고 좋은 날 좋은 곳에서 회원가입을 많이 하네. 이야, 오늘은 여기 볼거리가 많습니다. 황영웅 가수님 복귀를 환영합니다. 네, 영웅 이슈 방송, 트롯 이슈 방송, <laughs> 유튜브 방송 팀들 대단하다. 네, 자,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목도리 앨범 판매 부스. 저는 표를 갖고 계세요. 야, 이게 대기줄이네. 어머나 세상에. 안녕하세요. 야, 이게 대기줄이다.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대기줄이다. 반갑습니다. 어머나, 이 줄 봐. 세상에. 안녕하세요. 줄 봐. 어머나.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 추우세요? 황영웅 만세. 야, 쭉 됐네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야, 대단하시다. 짜잔. 안녕하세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야, 저기 줄이 저기 끝까지 있는데요. 햇빛 역광 때문에요. 네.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안녕하세요.
언니가 찾았어요. 찾았어, 제가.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공연장 입구입니다.
티켓, 티켓.
자, 아, 여기에서 현장 티켓도 있고 매표소입니다. 아, 여기는 다행히도 일찍 들어가네요. 여기.
안녕하세요.
매표소 어디 있어요?
매표소 여기서 우측으로 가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가 그래도 여기는 광주여자대학교보다 낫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지금 광주여자대학교보다 낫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광주여자대학교도 좋았는데 여기는 더 새 건물이다. 안녕하세요. 야, 여기 전부 그린색이에요. 아까 교복 입고 돌아다니시는 분들 봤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팬께서 요거 주고 가셨어. 네, 따끈따끈해요. 네. 자, 안녕하세요. 쭉 보고. 이야, 좀 이따 안에 들어가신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교련복 어머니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되게 젊으시다.
네.
우리 찍어주세요.
네, 경기 나무구나. 네.
저희 3층.
아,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3층으로 가야 된대요. 안녕하세요. 학교 체육관이라서 저는 오늘 보니까 네, R석인데 2층으로 가야 돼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기 팬 여러분들 자리가 가득 찼어요. 1층은 가득 찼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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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네. 자, 오늘 또 황영웅 씨 팬들 왔습니다. 야, 대단하다. 네. 어유, 네. 안녕하세요. 우리 황영웅 씨, 어우, 교복 입고 온 여학생들 많네. 어유, 여고생들이 예뻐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황영웅 만세. 야, 대단하네요. 오늘 교복 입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다 황영웅 씨 팬들이에요. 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반갑습니다. 아, 예쁘셔라. 네, 황영웅 만세. 네, 야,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네, 황영웅 만세. 네, 여기 황영웅 나라 왔습니다. 멜론스민 경기 북부. 네, 아유, 경기 북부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또 따님이랑 오셨고. 야, 여기 오니까 황영웅 나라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잠시 후 여기는, 아유, 황영웅. 네, 아유. 네, 아우, 예쁘시다. 네. 돈 많고 시간 많고 열정 많은 누구야 같다. 아, 돈 많은 누나도 왔습니다. 영웅 씨 좋겠네. 야, 우리 영웅 씨에서 이렇게 멋진 누나들이 왔네. 좀 이따 우리 영웅이 오빠 나올 겁니다. 야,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오늘은 안 오셨어요. 내일 오세요.
조길이.
안녕하세요. 네. 네, 황영웅 만세. 저는 이제 좀 이따 황영웅 씨 나오기 전에 도망가야 돼요. 찌그러져야 돼. <laughs> 야, 대단하다. 네, 한번 그러면은 위층에도 가보겠습니다. 꽉 찼어요. 와, 와, 대단하다. 역시 황영웅입니다. 네, 우리 교련복 어머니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되게 젊으시다.
네.
우리 찍어주세요.
네, 경기 나무구나. 네.
저희 3층.
아, 네네네. 잠깐. 아, 안녕하세요. 저는 3층으로 가야 된대요. 안녕하세요. 학교 체육관이라서 저는 오늘 보니까 네, R석인데 2층으로 가야 돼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기 팬 여러분들 자리가 가득 찼어요. 1층은 가득 찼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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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네. 자, 오늘 또 황영웅 씨 팬들 왔습니다. 야, 대단하다. 네. 어유, 네. 안녕하세요. 우리 황영웅 씨, 어우, 교복 입고 온 여학생들 많네. 어유, 여고생들이 예뻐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황영웅 만세. 야, 대단하네요. 오늘 교복 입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다 황영웅 씨 팬들이에요. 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반갑습니다. 아, 예쁘셔라. 네, 황영웅 만세. 네, 야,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네, 황영웅 만세. 네, 여기 황영웅 나라 왔습니다. 멜론스민 경기 북부. 네, 아유, 경기 북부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황영웅 만세. 또 따님이랑 오셨고. 야, 여기 오니까 황영웅 나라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잠시 후 여기는, 아유, 황영웅. 네, 아유. 네, 아유, 예쁘시다. 네. 돈 많고 시간 많고 열정.